네, 안녕하세요. 파쿠입니다. 자, 이번에는 2, 3, 4, 5, 5단계인가요? 네, 5단계. 중급공식 5단계 올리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중급공식 5단계에서는 망쳐보와 달리 이 엣지, 아니 엣지는 여기죠. 이 모서리 부분이 아니고 코너 블럭 이쪽을 다 같게 하는 건데요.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, 세세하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뭐냐면, 자, 한 면이 다 맞춰져 있는 상태고요. 한 면이 다 맞춰져 있는 상태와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흔히 토끼 이빨이라 하죠. 한 면만 토끼 이빨이 완성된 상황. 방금 한 면이 다 맞춰진 상황과 한 면이 토끼 이빨이 된 상황은 같은 상황입니다. 같은 공식을 써야 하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엔 세 번째 상황은 네, 바로 이 상황입니다. 자, 이렇게 코너 블럭이 두 개만 맞죠? 이렇게 이 두 개가 맞죠? 이렇게. 하지만 이 두 개가 바뀌어야 합니다. 그렇죠? 자, 이때 또 따로 공식을 쓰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상황 1부터 한번 알아볼까요? 네, 상황 1은 이겁니다. 자, 한 면이 다 맞춰져 있고 다른 면이 안 맞춰 있을 때, 이때는 토끼 이빨과 똑같습니다. 원래 이 5단계 6단계인가? 5단계의 목적은 이 코너 블럭을 다 맞추는 거기 때문에 이 한 개는 이미 코너 블럭이 맞았죠. 이건 신경 쓰지 마세요. 나중에 어차피 다 망쳐져 있습니다. 아니면 그대로 맞던가요. 자, 코너 블럭에 맞춰져 있죠. 이거는 토끼 이빨과 같은 상황입니다. 그러니 <clears throat> 같은 공식을 씁니다. 맞춰진 면 바로 옆에서, 바로 오른쪽 옆에서 공식을 써줍니다. 자, 저번 강의에도 말했듯이 저는 <clears throat> 한 번 설명한 걸 두 번 설명하진 않겠습니다. 어쩔 수 없는 경우에만 설명하지, 아니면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다시 뒤로 돌려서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맞은 쪽에서 오른쪽을 보시고, 자, 이게 공식입니다. 자, 토끼 이빨이 다 만들어졌죠? 자, 방금 그 공식이 길다고 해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. 패턴이 참 쉽습니다. 패턴이 쉽기 때문에 외우기 쉬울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은 바로 이 상황입니다. 아까는 한 면이 다 맞았지만 이번엔 토끼 이빨 모양이 됐죠? 이 상태로 똑같이 맞은 쪽에 토끼 이빨이 맞은 한 면에 오른쪽으로 보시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됐고요. 자, 그 다음 마지막 한 상황만 남았죠? 네, 바로 이 상황입니다. 자, 코너 블럭이 이쪽과 그리고 그 대각선 쪽인 이쪽만 맞고 이쪽과 이쪽이 바뀌어야 하는 상황, 즉 이렇게는 맞는데 이렇게는 바뀌어야 하는 상황이죠. 자, 이럴 때는 이렇게 두지 마세요. 맞는 게 이렇게 두지 마시고 이렇게 맞는 게 왼쪽 아래쪽에서 오른쪽 위쪽으로 이렇게 쭉 뻗어나간 그 상태를 보시고 맞는 게, 그리고 틀린 거는 이렇게 그렇게 돼야 하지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보셔야 합니다. 자, 이 상황에서 <clears throat> 그 왕초보와는 다르지만 공식이 길지만 외우실 수 있습니다. 자, 원래 여기서 쓰는 공식이 그 십자가 맞추고 그 다음 여기 윗면 다 맞출 때 강의가 기억나십니까? 그때 탱크 모양이 있었죠? 이쪽 맞고 이쪽 맞고. 그때 노란색이 이쪽이 아닌 양옆으로 벌어진 그 공식. <clears throat> 그 공식이 포함됩니다. 그리고 원래 중급 공식에서의 팔자 공식도 포함됩니다. 자, 천천히 해볼 테니 따라해주세요. 자, 이게 바로 그 팔자 공식이고요. 이렇게 하면 그 탱크 모양이 나왔죠? 자, 그럼 거기서 탱크 모양에서 윗면을 다 맞추는 공식을 씁니다. 자, 그럼 윗면과 함께 토끼 이빨이 모두 완성이 됐죠? 자, 이상 파쿠였고요. 어떤 분들이 궁금하시는데 이 영상을 어떻게 찍었고 또 이 파쿠의 영상 이건 어떻게 했냐? 자, 이걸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파쿠의 영상은 제가 부직포를 붙였습니다. 보이시나요? 제가 부직포를 붙여서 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건 어떻게 찍었냐? 이 제가 찍은 건 어떻게 찍었냐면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찍었습니다. 자, 바로 이것입니다. 자, 이것이 무엇이냐면요. 이게 책꽂이, 책받침이에요. 책받침. 책받침에다가 크기에 맞는, 카메라가 잘 되는 그런 크기에 맞는 걸 하나 고르시고, 거기다가 책을, 그 크기에 맞는 책을 두시고 이렇게 딱 올려놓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시고 그럼 책받침에 그 핸드폰이 고정된 상태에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눈은 나빠질지 몰라도 꽤 괜찮은 방법입니다. 이상 파쿠였고요. 좋아요 또는 구독을 눌러주시길 바라고요. 좋은 댓글과 또 건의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길 바랍니다. 이상 파쿠였습니다.